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12월 29일 장 시작 전에 미리 봐야 할 무료 관심 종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누르시면요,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요 복이 찾아옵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종목 바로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제이스링크입니다. 자, 제이스링크가 최근에 이제 신사업을 하나 오픈했는데 바로 이제 영구자석이라는 사업을 새롭게 시작했어요. 요게 이제 원소가 이제 네오디뮴이라는 원소고요. 물질이고, 요게 이제 어디에 쓰이냐면은, 자, 첫 번째로 전기차 모터 쪽, 그리고 두 번째로 드론 모터 있죠. 드론 모터. 세 번째로 공장 자동화 시스템, 스마트 공장 자동화 시스템. 네 번째로는 이제 풍력 발전기 이쪽에 쓰입니다. 자, 그래서 보통 보시면 이제 모터 쪽에, 그죠? 모터 쪽에 많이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시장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죠. 그죠? 그래서 신사업 쪽으로 이렇게 신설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주봉을 보시면은, 자, 이전에도 한번 이제 급등 나왔다 쭉 내려왔는데, 이전 패턴도 한번 보시면은 그냥 내려박지 않았죠. 한번 쏘고, 그죠? 이렇게 한번 쌍봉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자, 이전에도 여기도 보시면은 한번 쏘고 나서 33 만들고 내려왔죠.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 파동 있죠. 자, 지금 이 파동에서 그냥 이렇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얘가 어떤 식으로 내려가냐면 상승 다음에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죠? 자, 계단식의 파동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요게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cup and handle 패턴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라운드를 크게 그렸죠. 그죠? 이런 식으로 크게 그리면서 라운드를 만들었어요. 라운드. 그러면서 손잡이 부분 만들었습니다. 그럼 얘는 한번 여기 전고점 있죠. 여기 이전 고점이 이제 26,000원짜리인데 여기를 뛰어넘으러 가는 이런 파동형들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나중에 여러분들 보시면 압니다. 보시면 알고요. 일단 얘 같은 경우 이제 1차 이제 타점은 1차 타점은 자, 시초가예요. 시초가고요. 자, 2차 눌림목은 17,800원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3차 가격대가 있는데 얘는 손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얘는 3차는 16,950원짜리. 자, 그러니까 이제 3차 분할 매수까지 제가 드렸죠. 그러면 3분할이니까 내일 1차, 그 다음에 17,800원까지 만약에 조금 더 내려온다. 그러면은 17,800원에서 2차 분할 매수 타점. 자, 그리고 조금 더 내려온다. 그러면 16,950원까지 이렇게 분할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손절님들 없습니다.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 두 번째는 크레오 SG라는 종목이에요. 크레오 SG. 자, 크레오 SG 같은 경우에는 좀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금융기관 금융기관 쪽에 이 소프트웨어 있죠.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이오 사업, 그러니까 백신 쪽에 백신 쪽. 자, 에이즈라든지 그리고 COVID 백신, 이쪽으로 백신 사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좀 특이하죠, 그렇죠? 금융과 백신 산업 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얘가 이제 테마주라고 보시면 돼요. 테마주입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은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이 또 나와줬는데 이게 작은 상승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보시면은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있죠, 여러분들. 이게 한 500% 넘어갑니다. 500%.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300%, 1000%, 자, 172%, 자, 300% 넘어가죠. 그리고 여기도 300%까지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좀 가볍게 쏘아 올리는 이런 테마주입니다. 테마주고 저는 한번 지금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아직 안 나왔거든요, 슈팅이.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슈팅이 안 나왔어요. 그러면 한번 언젠가 이제 슈팅 한번 세게 나올 겁니다. 세게 나올 건데, 자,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 뭐 200%, 300%까지 먹겠다 그러면 안 되고, 여러분들 적당하게, 여러분들 그냥 제가 이 관심 종목은요, 항상 여러분들 뭡니까? 자율매도예요. 자율매도예요. 그래서 뭐 5%든 10%든 20%든 뭐 50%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가격대에서 적당히 여러분들 드시면 되는 거고, 어느 정도 갑자기 뭐 급등이 나왔다 그러면은 빠르게 여러분들 물량은 50% 정도 익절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 이거 원칙입니다. 원칙. 제가 좀 이따 그리고 또 이제 손절 자료를 드릴 건데, 항상 우리가 원칙을 지켜야지 여러분들 롱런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롱런 할 수 있다. 아시겠죠? 자, 크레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또 이제 급등이 나왔죠. 거래 정지 풀리고 나서, 자, 그래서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자, 얘 같은 경우 이제 1차, 1차, 자, 1차는 내일 시초가입니다. 시초가고요. 그리고 2차는 722원짜리. 그리고 손절. 자, 손절은 672원짜리 이탈하면 손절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얘가 만약에 여기서 더 빠져버리면은 더 여기 이제 깨버릴 수 있어요. 깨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하면 돼요. 손절 이렇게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만약에 2차 자리까지 왔어요. 2차 자리까지 왔는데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 그럼 그때는 빠르게 하면 돼요. 전량 매도하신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에임드바이오. 자, 에임드바이오 이제 신규 상장주예요. 신규 상장주고 얘가 최근에 이제 조단위의 이 기술 이전 대규모 계약을 체결한 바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지금 적자인데, 지금 적자 기업인데 앞으로 이제 흑자 전환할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차 가격은 바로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얘는 뭐 분봉상 보시면은 <clears throat> 줄여서 보면은 얘가 지금 여기 상단에 대한, 그죠? 여기 상단에 대한 하락 추세, 여기 이제 최근 돌파가 나와줬고, 그리고 밑에서도 이렇게 지금 변곡점을 만들고 있죠. 그죠? 바닥권을 이렇게 다 다지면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짧게 슈팅이라도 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빠따, 님들 빠따 있죠. 빠따는 좀 짧게 잡으신 거 추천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한 3에서 뭐 10% 사이 만약에 급등이 나온다. 그때는 전량 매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clears throat> 얘는 조금 더 길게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요 자리 있죠. 여기 자리. 자, 가격대가 여기 이제 56,370원짜리 여기죠. 여기까지는 버텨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AMD 바이오. 자, 첫 번째 얘는 1차는 일단 이제 시초가고요. 자, 2차는 62,900원. 62,900원. 그리고 손절은 60,400원짜리가 되겠습니다. 요거 이제 단기 대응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자리까지는 조금 더 버텨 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종목 신시웨이. 자, 신시웨이라는 종목은 이제 그 DB, 그러니까 즉 데이터베이스 있죠. 데이터베이스 보안 전문 기업이들. 최근에 막 개인정보 털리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슈로 인해서 최근에 한번 급등이 좀 나와줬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기업 기여를 보시면은 얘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소박하게 이렇게 소박하게 꾸준하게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기업이고, 유보율도 한번 볼게요. 유보율 한번 보시면은 한 200억 정도, 그죠? 유보율이 1000% 한 200억 정도 되고, 부채 비율은 22억 정도, 그죠? 안전합니다. 굉장히 안전합니다. 안전한 종목인데 더군다나 거기다 또 지금 바닥권도, 그죠? 바닥권도 좀 이렇게 다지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꽂고 나서 바닥 다지고 횡보했다가 여기서 한 번 더, 그죠? 자, 이렇게 되네요. 선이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자, 이렇게 되고, 네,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죠. 다시 할게요. 여기서 자, 쭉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해서, 보면 이제 바닥권을 이렇게 조금씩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죠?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올 가능성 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좀 신시웨이를 추천드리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1차는 시초가입니다. 얘도 역시나 시초가고요. 그리고 2차는 7,310원짜리예요. 7,310원짜리. 그리고 손절은 7,100원 정도에 이렇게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 총 네 종목 말씀 제가 드렸고, 일단은 지금 이 2025년들 장이 어땠습니까? 상승장이었죠. 그죠? 상승장이었습니다. 업종 차트 보시면은 자, 이렇게 코스피도 이렇게 상승을 이끌었던 그런 장이었는데, 자, 내년부터 어떤 장이 열릴 거냐면 바로 대불장이 열릴 거예요. 대불장이 열릴 건데, 자, 대불장에 내년에 이제 주도 섹터가 있습니다. 정해졌습니다. 이미. 자, 첫 번째 원전주, 두 번째 로봇주, 세 번째 우주항공, 네 번째 바이오주가 되겠습니다. 자, 2015년이 상승장이었으면은, 자, 2016년은 경기 사이클상 이 대불장이에요. 대불장에 속합니다. 이 대불장의 조건이 있는데, 자, 첫 번째로 바닥권에서 꾸준하게 대량 거래량이 터져야 되고요. 두 번째로 수급이 바닥권에서 메이저의 수급이 포착이 돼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 글로벌 기업 또는 정책에 부합하는 종목이고, 네 번째로 출발을 준비하는 이 파동자리 있어야 되는데, 제가 미리 보여드리자면, 맛보기로 보여드리자면, 자, 왼쪽 바이오 대장주 보시면은 대표적인 제약 바이오 종목이에요. 지금 바닥권에서 메이저들의 대량 매수세가 포착이 되고 있고, 다수의 매집봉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로봇 대장주고, 지금 내년도 로봇 대장주로 예상되는 종목 제가 뽑아놨어요. 이미 바닥권에서 메이저와 외국인들의 이 대량 매수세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출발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 자, 그러면 2025년 어땠는지 한번 보자면 대장주를 한번 돌아보자고요. 제가 2014년 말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언급을 제가 해드리면서 이 종목이 바닥권에서 대량 매수세가 정말 많이 나왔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서 제가 2014년 말에 두산 에너빌리티 잘 봐야 된다 말씀드렸고, 지금 고점까지 2400%라는 강력한 상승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진행형 중에 있죠. 원전 최대 수혜주를 꼽히면서. 그죠? 자, 오른쪽 삼성전자 보시면은 반도체 최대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이 종목도 2014년 11월에서 12월 초에 제가 미리 말씀 제가 드렸고, 바닥권 정확하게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현재 지금 강력한 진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가 이미 내년 물량 다 완판됐고요. 그리고 내후년까지도 지금 완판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미리 이 앞으로 다가올 2026년 대불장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은행에다 돈 넣어놓고 계신 분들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은행 금리 이자는 2.5%입니다. 자, 그러면 한 달 이자가 20만 8천 원인데 물가 상승률을 아무도 생각을 안 하신다는 겁니다. 자, 물가 상승률 현재 2.4%입니다. 그러면 실질 연수익은요, 금리 2.5%에 마이너스 2.4%를 빼야 됩니다. 그러면 0.1%밖에 안 남습니다. 그럼 실질적인 월수익은 1억에 대해서 1억 곱하기 0.0083% 하면은 단돈 거의 10,000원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20만 8천 원이 10,000원이 된다 이 말이 아니고요. 20만 8천 원에 대한 가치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물가 상승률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는 IMF 이후 최대 경제 위기입니다. 국민연금 적자 전환 2041년이고요. 연금 고갈 시기는 2056년입니다. 연금이 만약에 손실난다 그러면 이 시기가 더 앞당겨지는 겁니다. 연금을 믿고 계신다? 큰 오산이라는 겁니다. 큰 오산. 지금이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타이밍이고 어쩌면 지금이 여러분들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내년도 2016년 대불장의 주역이 될 종목 섹터, 바이오 대장주, 우주항공 대장주, 로봇 대장주, 원전 대장주 이렇게 총 4개 대장주 제가 뽑아놨고요. 자, 무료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를 클릭으로 제가 문자를 제가 남겨놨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제 두 개 화면에 나옵니다. 그래서 크롬 누르시고 허용 누르시면은 문자 화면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거기서 저한테 받아보고 싶은 대장주, 예를 들어 우주항공이다 그러면 우주항공 대장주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우주항공에 대해서 이 종목을 문자로 발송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제가 발송해 드릴 거냐면, 자, 요런 식으로 제가 발송을 제가 해드릴 거예요. 제가 2015년 5월 26일 날 원익홀딩스 반도체 장비 최대 수혜주로 꼽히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수급 흐름이라든지 이렇게 꼼꼼하게 여러분들께 다 말씀 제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제가 발송을 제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여러분들 선택하셔서 미리 여러분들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방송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한 번씩들 요 구독 버튼 한 번씩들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